미국 주식 3분 뉴스 미주삼 시작합니다. BOA 테슬라 목표주가 1300달러 상향에도 이틀 연속 하락. 미국 연준이 금리 인상 시기를 앞당길 수 있다는 우려 지속에 테슬라의 주가가 이틀 연속 급락했습니다. 이날 미국의 주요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1300달러로 상향 조정했지만 조기 금리 인상 우려의 빛을 발휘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아마존, 스텔란티스와 손잡는다. 리비안 타격 불가피. 아마존과 완성차 제작업체 스텔란티스가 손을 잡습니다. 두 회사는 아마존의 소프트웨어를 탑재한 차량 개발에 협력하고 스텔란티스가 제작한 배달용 전기차를 아마존의 배송 시스템에 배치하기로 합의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아마존과 배달용 전기차 10만 대 공급 계약을 체결해 초도 물량 1만 대를 올해 말까지 인도할 예정인 리비안은 아마존이 스텔란티스를 또 다른 협력 파트너로 선택하면서 타격이 불가피해졌다는 분석입니다. 월마트 페덱스는 이미 계약했다. GM, 전기차 사업 가속도. GM은 전기차 사업부 브라이트드롭이 월마트, 페덱스와 대규모 전기밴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GM은 월마트에 5,000대의 브라이트드롭 전기차를 제공하기로 했고 페덱스에는 지난해 500대 계약에 이어 2,000대를 추가 제공키로 했습니다. GM은 상용차 시장이 전기차의 주요 성장 영역이 될 것이며 2025년까지 미국의 택배 및 음식 배달 차량 시장이 8,500억 달러 이상 뛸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비트코인 10만 달러까지 간다. 골드만삭스 전망. 6일 골드만삭스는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받아들인다면 그 가치는 10만 달러에 이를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투자 목적으로 일반인이 보유한 금의 시가총액은 2조 6천억 달러에 달하는 반면에 거래되는 비트코인은 7천억 달러에 그치는데요. 이는 가치를 저장하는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20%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비중이 50%까지 늘어난다면 비트코인 가치는 10만 달러에 이를 수 있다고 추산했습니다. 10만 달러에 도달한다는 것은 향후 5년간 17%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한다는 뜻입니다. BOA 코인베이스, 암호화폐 거래소 이상의 가치, 투자 의견 상향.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코인베이스에 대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 조정하고 목표 주가를 340달러로 유지했습니다. 리테일 암호화폐 트레이딩을 넘어서는 매출 다변화가 이뤄지고 있다며 이런 추세는 올해부터 본격화돼 앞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트레이딩 사업 외 NFT, DeFi 프로젝트 등 역할이 커지고 있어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의료 분야에서도 패권 노린다. 포브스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의료 분야 진출을 가속하면서 이 분야에서의 존재감을 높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MS는 지난해 의료용 AI 및 음성인식 기술을 개발하는 미국 니앙스 커뮤니케이션을 인수했으며 약국 소매 체인 CVS 파머시를 소유하고 있는 미국 의료기업 CVS 헬스와도 제휴했습니다. 또한 자사의 클라우드 플랫폼 애저의 의료 서비스 등에도 거액을 투자하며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혼합현실 기술을 의료 분야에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중국판 나스닥 투자하는 ETF 나온다. 이달 13일 국내 최초로 중국 상하이 거래소 과학혁신판에 투자할 수 있는 과창판 ETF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중국판 나스닥으로 불리는 과창판에 속한 기업들은 중국 정부 차원에서 미국의 대형 기술 기업을 따라잡기 위해 집중 육성할 가능성이 크며 기존 중국 본토, 홍콩 대표지수와 비교해보면 IT, 헬스케어, 신소재 등 사업 비중이 높습니다.
인플레 달러 약세, 올 금값 2100달러 뚫을 것. 올해 금값이 사상 최고치인 2100달러 선을 뚫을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5일 CNBC에 따르면 시장정보기관 페프로펫의 데이비드 레녹스 자원 전문 애널리스트는 올해 금 가격이 트로이온스당 2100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이날 아시아 시장에서 금은 1814달러에 거래됐습니다. 심화하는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달러 가치가 급락하면 대표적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금이 각광받으면서 금값을 끌어올릴 것이란 전망입니다. 국제유가 4거래일째 상승, WTI 장중 80달러 돌파. 현지 시간 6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2월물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은 전장보다 1.61달러, 2.07% 상승한 배럴당 79.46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4거래일째 상승하며 지난해 11월 16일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인데 리비아의 원유 생산 중단에 이어 카자흐스탄에서 비상사태로 원유 생산의 차질을 빚고 있는 영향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미주삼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